김종수 배우님, 이동휘 배우님, 네, 허준호 배우님, 강동원 배우님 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연출을 한 김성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개봉날 이렇게 가득 채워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제 첫 작품을 이렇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 영화를 보셔서 알겠지만 영화에서 결국 짜장면을 드시지 못한 우리 황 사장님, 김종수 선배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김종수입니다. 아, 추석 연휴 이제 시작인데 이게 오늘 개봉 첫날 첫 무대 인사가 이관입니다. 근데 지금 객석 끝까지 채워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야, 여러분 다 복 받으실 거예요. 아, 천박사 재밌게 보셨으면은 주변에 좋은 입소문 좀 꼭 좀 부탁드리겠고요. 덕분에 잘 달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추석 연휴 즐겁게 보내시고 환절기 감기 조심하십시오. 고맙습니다.
너무 고생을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참 이렇게 환영을 받기가 좀 쑥스러운 그런 상황인데요. 그래도 몇 번 그래도 웃으셨나요? 저 때문에 뭐 성심당 예. <laughs> 아무튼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요, 많이 입소문 내주시고요. 가시는 길 조심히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송혜교입니다. 반갑습니다. 너무 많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영화 어떠셨어요? 괜찮으셨어요? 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천박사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천박사 역할 맡은 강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개봉 첫날부터 극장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영화가 이제 드디어 개봉을 했는데 잘 됐으면 좋겠고 <laughs> 네, 많이 응원 부탁드립니다. 이제 내일부터 추석인데요. 오는 길에 차 엄청 막히더라고요. 네, 고향 잘 다녀오시고요. 네, <laughs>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즐거운 추석 명절 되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저 그냥 가면 좀 서운하시죠? 네, 서운한 사람은 소리 질러! 아, 분위기 좋고, 네. 자, 소소한 이벤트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추석인데 뭐 푸짐하지는 않은 것 같은데 제가 못 먹은 짜장면을 짜파게티로 표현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인센스, 아, 집에 저도 이렇게 쓰고 있는 향이 좋더라고요. 그 다음에 키링, 여기 이제 방울이 들어있습니다. 추첨을 저희들이 이미 했고요. 좌석번호 부르면은 호명하시면은 큰 소리로 대답하면서 한번 일어나 주시면은 빨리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감독님부터
네, D열의 17번.
D열 17번 안 계시면 딴 분 찾습니다. D열 17번 안 계세요? D17번. 네네. 아, 좌석 번호를 좀 확인하고 계세요. 네, 뛰지 마시고. 이야, 신기하게 이런 번호가 걸렸네. A열 1번.
오, 진짜 저희들 뽑은 거예요, 아까. 와. 다음은?
B열 7번.
B열 7번. 그리고 오실 때, 핸드폰 켜고 오셔야 돼요. 네, 사진 찍으실 거예요. 네. 네, 울지 마시고요.
B열 12번.
앞번호가 많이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다 앞번호네요.
신기하네.
저도 A열인데 A열 20번이요.
어? A열 20.
A열 20번.
저희가 이렇게 진짜 번호를 다 넣어서 가지고 다니는데.
아,
아, 없어, 없어. 자, 희망을 품고 강동원이 사진 찍을 수 있는 기회다. 자,
또 A야.
아, A열 뭐가 있나?
A의 3번이요.
아?
네.
자, 핸드폰 가지고 나와주시면 됩니다. 네. 자, 먼저 오신 분부터.
저분은 우리 팀이었어요.
네. 아, 진짜? 네. 오세요, 오세요. 네, 즐거운 추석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심심하시죠? 자, 추석엔? 아, 목이 별로 안 좋아. 네. 네, 네, 네. 자, 마지막에. 우후. 네네. 이거 준비. 네. 그렇지. 네, 감사합니다. 자, 이야, 좋다. 나도 그럼 한번 할게. 아유, 추석에. 네, 여러분 즐거운 추석 되시고 저희들 이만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